자, 팔 번 문제 풀이 시작하겠습니다. 자, 팔 번 문제 보시면요. 그림과 같은 선분 에이비를 위해서, 자, 요 C를 기준으로 해서 에이씨를 한 변으로 하는 정육면체를 만들고 비씨를 한 변으로 하는 정육면체를 만들어 놓은 거예요. 그죠? 그랬을 때, 자, 이 에이비의 길이가 현재 팔이고 그리고 두 정육면체의 부피의 합이 이백이십사라는 소리입니다. 이때 이 두 정육면체의 겉넓이의 총합을 구하라 라는 문제예요. 그러면 먼저, 자, 봐봐요. 자, 두 정육면체 각각의 한 면의 길이를 엑스, 와이로 놔볼 거야. 그러면 자, 먼저 에이씨의 길이를 x라고 둘 것이고요. 그리고 자, 비씨의 길이를 자, y라고 둬볼 겁니다. 오케이? 자, 이렇게 두면은 이제 여기서 알 수 있는 게 x 플러스 y가 뭐예요? 팔이라는 거 알 수 있고, 그죠? 그리고 x세제곱 플러스 y세제곱은 얼마예요? 문제 세제곱 세제곱하면 부피잖아, 그치? 그리고 문제 부피의 총합 나와있잖아. 이백이십사라고. 그치? 나와있죠? 그래서 이제 이거 가지고 우리가 뭘 구해야 되냐면 두 정육면체의 겉넓이의 합을 구해야 돼. 그러면 겉넓이의 합 어떻게 나와요? 겉넓이의 합. 자, 육 엑스의 제곱. 왜? 한 변의 넓이가 x제곱이잖아. 그 여섯 배. 그리고 플러스 육 와이의 제곱. 이거 구해야 되니까 이거 생각해보면 육의 x제곱 플러스 y제곱이잖아요. 맞아요? 그럼 결국에 뭐야? 얘랑 얘 이용해서 뭘 구해라? 이거 구해라 라는 문제예요. 근데 바로 구해져? 안 구해지잖아. 뭐부터 찾아야 될까? x, y 곱한 거부터 찾아줘야겠죠? 그래서 그거 이용해서 먼저 곱셈 공식 이용해보자. 그러면 x세제곱 플러스 y세제곱은 어떻게 나오죠? x 플러스 y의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와이 이거에 x 플러스 y 이렇게 되죠? 그러면 여기다 대입해주면 이백이십사는 자, 팔의 세제곱 몇이죠? 팔의 세제곱 오백십이에요. 마이너스 삼 엑스와이에 자, 얘는 몇이에요? 팔 이렇게 나오지? 그러면 자, 엑스와이는 어떻게 나오냐? 자, 얘에서 얘 빼주면은 얼마 나오죠? 이백팔십팔 나오고 마이너스 나눠주는 거니까 이십사 그대로 나눠주면 되죠? 따라서 십이 이렇게 나올 거예요. 그죠? 그래서 엑스와이가 구했죠? 그죠? 그리고 x 플러스 y 아니까 얘 구해내자. 그러면 자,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x 플러스 y의 제곱 마이너스 이엑스와이니까 그대로 대입해서 정리 한번 해줍시다. 그럼 팔, 팔, 육십사 마이너스 이십사네. 그러면 사십 나오죠? 따라서 우리가 문제에서 구해야 될 이 내용은 뭐예요? 육 곱하기 사십 나오죠. 그래서 이백사십 이렇게 나오겠습니다.